자, 중복조합 보자. 중복조합은 일단은 중복 순열은 해봤잖아. 중복 순열은 해봤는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A, B, C가 있어. 이 A, B, C가 있는데 얘를 음, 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이 얘들 중에서 회장을 뽑고 싶어. 회장을 뽑고 싶은데 만약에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을 이걸 안 주고 이름을 만약 이름을 주고 이름을 준다면 여기서 뽑을 수 얘를 뽑는 사람이 뽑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야?
다섯 명이요?
다섯 명이야. 얘를 뽑을 수, 그러니까 얘가 뽑을 수 있는 게 몇 명이야? 세 명이지.
네.
얘가 뽑을 수 있는 게 세 명, 얘가 뽑을 수 있는 게 세 명, 얘가 뽑을 수 있는 게 세 명, 얘가 뽑을 수 있는 게 세 명 이렇게 된단 말이야. 맞지? 그러면 얘를 이름을 주면 예를 들어서 여기다 일 번 중복해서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여기서 일 번, 뭐 이 번, 삼 번 이렇게 가겠지? 그지? 그러면 세 명을 다섯 번을 뽑으면 돼. 맞나? 세 명을 다섯 번을 뽑으면 되는데 이름을 주게 되면 얘를 몇 명 뽑고 얘를 몇 명 뽑고 얘를 몇 명 뽑는 게 서로 달라지잖아. 그러니까 A를 이게 두 표, 두 표, 한 표랑 세 표, 두 표, 한 표 뭐 이런 게 다 달라지잖아. 그지? 이렇게 됐을 때 하고 이렇게 됐을 때 하고 얘가 A, B, C가 있어. 맨날 일, 이, 삼, 사 번이 있어. 오 번이 있어. 그럼 얘를 얘가 뽑을 수 있는 게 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가 생기겠지. 그러면 이름을 알려주고 뽑을 때 하고 이름을 알려주고 뽑을 때 한번 생각해봐. 이름을 알려주고 뽑을 때는 얘가 일 번 똑같이 두 표, 두 표, 두 표, 한 표가, 아, 세 표, 한 표, 한 표가 나왔다고 치자. 세 표, 한 표가 나왔을 때 얘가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뽑고 사 번, 오 번이 뽑는 경우랑 이걸 일 번, 사 번, 오 번이 뽑고 뭐 이 번, 삼 번이 뽑는 경우가 같은 경우야, 다른 경우야?
이름을 줬을 때요?
이름을 줬을 때. 이름을 내가 몇, 누굴 뽑았는지 알려줬을 때.
다른, 아, 다른 경우.
다 다른 경우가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얘를 뽑을 수 있는 건 그러니까는 얘가 뽑을 수 있는 게 세 개인데 얘들 이름을 다 다르게 주니까 이거 다 다른 경우가 나오게 된다고. 그래서 요거 뽑을 때는 그냥 얘가 뽑을 수 있는 거 세 개, 세 번, 세 명을 몇 번 뽑는 거야? 다섯 명 뽑는데 파이를 쓰면 되겠지. 다 다른 경우니까. 이 경우가 전부 다 다른 경우가 나와버린다고. 맞지? 그러면 여기서 다 다른 경우를 계산할 때 요렇게 됐나? 그러니까 일 번을 일 번이 세 명 중에 한 명을 뽑았고 이런 형태가 갈 거 아니야? 이게 순열이야. 순열이야. 왜냐면 일 번, 이 번, 삼 번이랑 일 번, 사 번, 오 번 순서를 바꾸면 달라지잖아. 맞지? 그게 순열인데 중복해서 뽑을 수 있으니까 중복 순열이겠지. 그럼 중복 순열로 계산을 해. 그러면 예를 들어서 A, B, C가 있는데 얘들을 이름을 없이 그냥 얘가 몇 표, 얘가 몇 표, 얘가 몇 표 이렇게 주는 거야. 얘를 몇 표, 몇 표 주면 그럼 얘들 이름 없이 준다면 얘가 만약에 세 표, 한 표, 한 표라고 생각했을 때 이게 일 번, 이 번, 삼 번하고 사 번, 오 번이 뽑았을 경우하고 일 번, 사 번, 오 번하고 이 번, 삼 번이 뽑았을 게 같은 경우야, 다른 경우야? 얘랑 똑같이 줬으면
아, 그러면 그, 응.
같은 경우야. 그러니까 얘는 그냥 세 표, 한 표, 한 표 이렇게 받는 거야. 그러니까 그 다섯 표 중에서 그냥 세 표를 어떤 식으로든 모아놓기만 하면 되고 한 표, 한 표를 모아놓기만 하면 되는 거야. 그러면은 조합이야, 순열이야, 얘는?
이게 순열. 아, 그, 아, 조합, 조합, 조합.
순서 바뀌어도 똑같은, 똑같은 거잖아. 조합이야, 조합. 그러니까 이렇게 조합인데 중복해서 뽑을 수 있는 거잖아. 이게 중복 조합이라고 얘기하는데 중복 조합이라고 합니다. 이거 어려운데 가윤이 와야 되는데. 중복 조합이라고 하는데 이 중복 조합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일단은 적어놓고 쌤이 다시 설명할 거야. 세 명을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번을 그냥 뽑기만 하면 돼. 누굴 뽑든 상관없이. 그러니까 삼 에이치 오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. 네, 일단 적어놓고 삼 에이치 오에 대해서는 쌤이 다시 설명을 할게. 그러면 얘를 이름을 주고 뽑는 거랑 이름을 이렇게 안 주고 뽑는 거랑 다른 건 알겠나? 다른 건 알겠나? 얘는 그냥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이 있든 말든 공 다섯 개를 A하고 B하고 C한테 나눠주는 거랑 똑같은 거야. 맞지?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공의 이름을 다 적어놓고 일, 이, 삼, 사, 오 번의 이름을 다 적어놓고 얘한테 주는 거야. A, B, C한테 주는 거야. 그러면 일, 이, 삼이 여기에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 다 다른 경우가 돼버리잖아. 그러니까 야가 선택하는 거 세 개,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세 개 곱하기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세 개 곱하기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세 개 뭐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. 맞지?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 다른 경우가 돼버리니까 일이 여기 들어가는 거 여기 들어가는 거 여기 들어가는 거 다른 경, 경우가 돼버리니까 얘는 그냥 세 개 곱하기 세 개 곱하기 세 개 곱하기 세 개 곱하기 세 개 삼의 오 제곱을 그냥 계산하면 돼. 맞나? 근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공에다 이름 지어버리고 일, 이, 삼, 사를 지어버리고 공 가지고 갖다 준단 말이야. 그러면 이렇게 공 세 개 갖다 놓는 거랑 이렇게 세 개 공 갖다 놓는 거랑 똑같아져 버리니까 겹쳐지는 게 생기겠지. 겹쳐지는 만큼 나눠서 계산해야 되니까 얘는 조합이야. 조합이라서 겹치는 거 나눠서 계산해야 돼. 그러니까 조합은 순열에서 똑같은 게 더 많이 나오잖아. 그 중에서 한 가지만 골라서 사용해야 되는 게 조합이잖아. 맞지? 자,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, 자, 그러면 얘는 우리가 배웠잖아. 중복 순열은 배웠잖아. 그럼 중복 조합은 이렇게 하겠지. 엔 에이치 알로 계산을 하는데 이때 R은 N보다 더 커도 상관없어요. 중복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하면 일단 적어놓고 할게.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씨알로 계산합니다. 나 적을까?
저, 저거, 아, 저거.
이거 여기서부터 적을게. 자, 세 표 한 표 한 표는 그냥 얘는 다시 예쁘게 적어줄게. 얘는 일, 이, 삼, 사, 오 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얘들한테 투표하는 거. 고 얘는 공의 이름이 없이 얘한테 투표하는 거. 그러니까 어떻게 차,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는 알겠지? 계산 방법은 왜 이렇게 계산하는지는 쌤이 설명할게. 다시.
응.
자, 이거를 그럼 여기로 다시 돌아와 보자. 여기로 돌아와서 삼 에이치 오는 그럼 얘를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? 내가 공을 다섯 개 가지고 있는 거야. 그냥 이름 없는 공을 그냥 흰 공 다섯 개를 가지고 에이비씨 바구니에 넣는다고 생각하면 돼. 에이비씨 바구니에 넣는데 얘를 나눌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보면 세 개로 나눠서 분리시켜서 다 나눠야 되잖아. 세 개로 나눠야 되는데 그러려면 얘를 만약에 분리하는 막대기가 있다고 생각해보자. 막대기가 몇 개 필요해?
두 개,
어, 막대기 두 개, 이렇게 막대기가 두 개 필요한 거야. 그럼 야들이 서는 방법만큼 개수가 나올 거야. 영, 이렇게, 이렇게 나와도 되고, 맞지? 이런 식으로 나와도 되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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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이렇게, 이런 식으로 나와도 되고, 이게 영 개지, 그러니까. 세, 세 개다, 세 개. 영, 영 개지, 영 개. 이 앞에 게. 아니면 이렇게. 이런 형태가 나와도 되고. 됐지? 하나도 없고, 두 개 주고, 세 개 주고. 하나도 없고, 세 개 주고, 두 개 주고. 뭐, 이런 형태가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얘들을 총 몇 개를 세우는 거야? 일곱 개가 있어.
일곱 개.
일곱 개가 있는데 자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자리가 필요해. 맞지? 이거를 다 세우려면 그 중에서 야들 둘이 놓는 자리만 나 알면 되는 거잖아. 또는 얘 다섯 개 놓는 자리를 알면 되는 거잖아. 맞지? 자, 그래서 이걸 계산하려면 일곱 개 중에서 일곱 개 중에서 자리 일곱 개 자리 중에서 야를 놓는 두 자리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. 두 자리만. 또는 일곱 자리 중에서 이 다섯 개, 공 다섯 개 놓는 자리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. 됐나? 그러면 이 방법으로 얘를 계산할 수 있다는 소리잖아. 얘를 계산할 수 있다는 소리잖아. 얘가 그러면 칠 씨 오가 되기도 하고 칠 씨 이가 되기도 해요. 그래서 얘가 칠이 되는 거. 야들 둘이 더해서 일 빼면 요거 되겠지? 칠. 그리고 오는 여기서 오면 되겠고 오를 해도 되고 이를 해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C는 이거나 여기에서 R 뺀 거나 똑같잖아. 맞지? 자, 이렇게 계산합니다. 이해됐나?
네.
자, 계산하는 방법도 알고 있어야 되고, 그래서 어떨 때 쓰는지도 알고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중복 순열이랑 요거 적어놔, 아, 이거 적어놔, 적어놓자. 일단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야 되니까. 얘는 없는 막대기를 내가 가지고 온 거야. 원래는 없어. 자, 근데 얘들을 세 개로 나눠, 나누려고 하면 분리막대를 생각하면 분리막대가 두 개 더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얘들을 일곱 개를 가지고 세워야 된단 말이야. 일곱 개를 일렬로 세워야 되고 그 일렬로 세우는 것 중에 얘 두 개 자리만 찾아주면 어디에, 어디에 이 두 개가 있든 세 개로 분리가 되겠지. 자, 그렇게. 그럼 이거랑 이거랑 똑같으니까 얘를 이 방법으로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요렇게. 됐지? 자, 그러면 문제로 바로 들어갈게. 십 번. 십 번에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십이야. 아, w까지 있구나. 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w가 십이야. 십이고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라고 했는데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면 영이 돼도 상관은 없잖아. 그러니까 이건 얘랑 똑같아. 어떻게 하냐면 x 바구니, y 바구니, z 바구니, w 바구니가 있는 거야. 근데 내가 공 몇 개 가지고 있는 거야? 열 개를 가지고 있는 거야. 이 열 개의 공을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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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눠주는데 한 개도 안 들어가도 상관없어. 그러면 열 개를 네 개로 나눠주는 방법이잖아. 맞지? 이 네 개를 몇 번 골라내는 거야?
열 번.
응, 네 개를 열 번 골라내는 거야. 그럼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네 개를 중복돼도 상관없잖아. 공 한 개 넣었다고 그 다음 공 못 넣는 거 아니잖아. 네 개를 중복해서 열 개 골라내는 이렇게 되는 거야. 이해됐나?
네.
자, 그래서 계산은 십사 씨 십이라고 해도, 아, 십삼 씨 십이라고 해도 되고, 이거 계산하기 번거로우면 십삼 씨 삼 하면 됩니다. 그냥.
그치? 그럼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 번 한번 볼게. 양의 정수해의 개수래. 그럼 영이 나오면 돼, 안 돼? 안 돼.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얘 한 개도 안 넣, 얘한테 한 개도 안 주고 세 개, 세 개, 네 개 되는 방법까지 결, 한 거잖아. 그러니까 X, Y, Z, W 있는데 여기다가 여기를 세워버리고 일에 세워버리면 여기다 한 개도 안 주고 여기다가 주고 여기다 주고 이렇게 해버리면 된단 말이야. 열 개를 일에, 일에, 일에 열 개를 일에 나눠줘버리면 되는 거잖아. 뭐 맞나? 개수가? 이런 식으로 얘를 분리막대를 여기다 세워버리면 얘 한 개도 안 들어가는 것까지 포함했단 말이야. 됐지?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양의 정수라고 했으니까 무조건 한 개는 가지고 있어야 돼. 한 개는 가지고 있어야 돼. 그래서 열 개의 공을 얘들한테 한 개씩 주고 시작을 하는 거야. 한 개씩 주고 시작하면 공 몇 개 남아?
여섯 개.
여섯 개 남아. 그러면 네 개를 여섯 번 골라내면 되겠지. 이 바구니 네 개를 공 여섯 개 가지고 네 번 골라내면 되는 거야. 맞지? 네 개를 여섯 번 골라, 아, 네 개를 여섯 번 골라내는 거야. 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구 씨 육이 되겠고 구 씨 삼을 해도 되겠지. 이 방법으로 계산합니다. 됐나? 한 개씩 줘놓고 시작하는 거지.
근데 이거 다 들어가고 있어.
들어가고 있겠지. 어, 왜 와이파이 왜 안 되지? 희한하네.
아니, 그러니까 이거 튀어나가면 안 보이잖아.
안 튀어나갈 거라. 대충 어디까지인지 봤어. 연습 문제 이 단원 숙제였나?
네. 그 문자로 그 모르는 거 그 이렇게 보내면 되잖아.
자, 됐어? 자, 십일 번 봅시다.
어, 네.
십일 번에
아, 그 이백, 이백팔십육이랑 팔십사 맞아요?
서로 같은, 어, 맞아요. 자, 서로 같은 공 일곱 개를 서로 다른 상자 세 개에 나누어 넣는데 서로 같은 공이야. 그러니까 얘랑 똑같은 거야. 그냥 이름 없는 공이랑 똑같은 거야. 서로 같은 공은. 만약에 공이 색깔이 막 정해져 있잖아. 그럼 이름 있는 공인 거야, 얘는. 그러니까 만약에 A, B, C 이런 상자에 넣으면 노랑, 빨강, 파랑이랑 파랑, 빨강, 노랑은 다르잖아. A 상자에 노란색 들었고 이렇게 들었는 거랑 파랑, 빨강, 노랑은 다른데 그냥 똑같은 공이면 여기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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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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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나 무슨 공인지 알게 똑같은 거야. 그러면 이름 있는 공을 집어넣을 때는 순열이 될 거고 순서가 다르면 경우가 달라지니까 모양이 똑같은 공을 집어넣을 때는 조합이 되겠지? 그러니까 얘는 조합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일곱 개의 공을 서로 다른 상자, 그러니까 A, B, C 상자가 있어. 여기다가 일곱 개의 공을 갖다 집어넣을 거야. 똑같은 문제예요. 맞지? 자, 그래서 일곱 개의 공을 넣는데 일 번에 빈 상자가 있어도 된대. 빈 상자가 있어도 되면 자, 일곱 개의 공을 여기다 나눠 넣는데 자, 일, 이 세 개를 몇 번 골라내면 돼? 상자 세 개를 일곱 번 골라내면 되겠지. 공 일곱 개가 상자 세 번 고르면 돼. 됐지? 자, 두 번째. 빈 상자가 없어야 된대. 빈 상자가 없으려면 결국은 여기서 한 개씩 줘놓고 시작하는 거야. 한 개씩 주고 시작하면 몇 개?
네.
네 번밖에 못 골라, 나는. 네 번밖에 못 골라. 누구를? 세 개를 네 번 골라내는 거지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넣은 공의 개수가 각각 홀수가 되도록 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얘를 뭐 A개, B개, C라고 한번 해볼까? A개, B개, C. 여기 A개 들었고 여기 B개 들었고 여기 C개 들었다고 하면 홀수가 되도록 하래, 홀수가. 그럼 A가 어떤 형태가 되냐면 어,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런 형태가 되는, 되는 거 맞나? 홀수 되려면? 마이너스는 안 돼요. 마이너스는 안 돼. 왜냐하면 마이너스가 되면 이게 음수가, 음수는 그걸로 안 치잖아. 마이너스, 아, 여기서 상관없겠다, 이건.
네.
자, B는 이 와이 플러스 일 이렇게 잡자고. C는 이와 이제트 플러스 일 이렇게 잡을까? 이렇게 잡았어. 그러면 여기 들어가 있는 공 다 더해서 몇 개 돼야 되는데? 일곱 개 돼야 되잖아? 그러면 사, 이, X 플러스 Y 플러스 Z 더하기 삼이 칠이 돼야 돼. 맞나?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뭐가 돼야 돼?
네, 이요.
이가 돼야 되겠지. 자, 두 개를 얘한테 세 개를 고-, 두 개를 가지고 세 번 골라내는 방법이랑 똑같은 거야, 이렇게 되면. 그러면 세 개를 몇 번 골라? 두 번 고르면 돼. 됐나? 계산하면 됩니다. 근데 H를 쓸 때 제일 헷갈리는 게 뭐냐면 얘가 얘보다 커져도 되니까 이걸 <laughs> 어떻게 푸냐면 세 개를 일곱 번 골라내잖아. 그럼 삼 에이치 칠인데 칠 에이치 삼에서 제일 많이 틀려. 그러니까 이것만 조금 주의해주면 돼. 몇 개를 누가, 누가 골라 선택받는, 선택받느냐, 누구를 선택하느냐, 누가 선택하느냐, 이것만 잘 생각해주면 된대.
어, 삼십육, 십오, 육. 맞아요.
삼십육, 십오, 육 맞아요. 그 다음 십이 번 볼게. 십이 번에 A는 일, 이, 삼, B는 사, 오, 육, 칠 이렇게 있대. 자, A에서 B로의 함수야. F 함수는 A에서 B로 가는 함수인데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여라. 일 번에 자, 이거랑 이거랑 같지 않으면 에프아이랑 에프제이도 같지 않대. 이게 무슨 소리야?
네?
이게 무슨 소린데?
그, 뭐지? 그, 음,
익명 이다.
일 대일 함수예요?
어, 일 대일 함수란 소리야. 맞지? 일 대일 함수가 될 거고, 일 대일 함수가 된다는 건 얘가 갖는 거를 얘는 못 가.
네.
맞지? 그러면 일이 갈 수 있는 거 몇 개?
네, 네 개,
어, 네 개. 이가 갈 수 있는 거 몇 개?
네, 세 개,
세 개. 삼이 갈 수 있는 거?
두 개.
두 개. 그럼 따지면 이렇게 되는 거지. 네 개를 순서를 생각해가면서 세 개를 골라내면 돼. 그러니까 얘는 일이 사로 가고 똑같은 세 개라도 일이 사로 가고 이가 오로 가고 삼이 육으로 가는 거랑 반대로 가는 건 다른 경우잖아. 이거예요, 이거. 이번 문제는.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사, 삼, 이 그냥 이것만 써도 되는데 얘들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, 어떤 경우에는 P를 쓰고 어떤 경우에는 C를 쓰고 어떤 경우에는 H를 쓰고 어떤 경우에는 파이를 쓰는지 보라고 쌤 쓰는 거야. 자, 이 번은 I가 J보다 작으면 이면 에프아이랑 에프제이랑 비교했을 때 얘가 더 작아야 된대. 그러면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일, 이, 삼이 가져가야 될 함수값이 네 개란 말이야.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골라. 그냥 골라. 그냥 골라서 제일 작은 건 누구한테 주면 돼?
아, 일,
일한테 주고 그 다음 작은 건 이한테 주고 그 다음 작은, 제일 큰 건 삼한테 주면 돼. 그러면 여기서는 아무 상, 순서는 지가 알아서 정할, 정해서 가져갈 거니까 나는 골라만 주면 돼. 그래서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그냥 골라내기만 하면 되는 거야. 됐지? 자, 삼 번. 삼 번에 I랑 J가 있는데 I가 J보다 작다 이면 에프아이랑 에프제이랑 작거나 같대. 같아도 된대. 그럼 중복해서 골라내도 되는 거잖아. 중복해서 골라내가지고 얘들한테 제일 작은 거는 일한테, 그 다음 작은 거는 이한테, 그 다음 작은 건 삼한테 주는데 그럼 얘는 사, 사, 오를 골라낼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럼 일한테 사 주고 이한테 사 주고 삼한테 오를 주면 되는 거야. 이렇게 되면. 됐지? 뭐 얘는 삼한테 주고 이한테 주고 삼한, 이, 아. 어. 얘를 이한테 주고 삼한테 주고 이렇게 주면 되는 거야. 됐지? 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중복해서, 중복해서 뽑아도 되는데 순서 상관없이 그냥 세 개만 골라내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. 중복해서. 자, 네 개를 이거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몇 번 골라내야 돼? 중복 허락해서 세 번을 그냥 골라내기만 하면 돼.
세 번.
순서 상관없이. 이렇게 달라요. 뭐가 다른지 알겠지? 어떤 경우에는 뭘 쓰고 어떤 경우에는 뭘 쓰는지 생각하면서. 자, 일단 적자. 다 했나?
어, 이십사랑 사랑 이십이요. 음, 아니요.
이십사랑 사랑 이십. 오케이. 뭐 이거는 얼마 안 되니까 하면 되겠지?
자, 일단은 연습 문제 풀이하고 이항 정리 들어갈게.
네.
아, 가윤이 이항 정리도 중요한데 이거 겁나 중요한 거 배울 때 안 와가지고 어떻게 이거.
아, 그리고 그 몇 번이에요? 그 연습 문제?
연습 문제는 십사 번이랑 십육 번 질문했어. 가윤이가.
아, 십, 안 겹치네요.
님 몇 번인데?
네, 저 십이 번이요.
십이 번? 하고 몇